천식 의심될 때 아무 병원이나 가지 마세요. 돈 낭비, 시간 낭비할 수 있어요. 이비인후과보다는 가급적 내과를, 그중에서도 호흡기분과 전문의나 알레르기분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이 좋아요. 천식은 가슴 답답, 호흡곤란 증상이 대표적인 만성질환으로 사람에 따라 기침, 가래, 천명음과 가슴 통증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증상은 천식이 아닌 다른 원인 때문일 수도 있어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먼저 흉부 방사선 촬영을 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폐기능 검사를 해요. 병원에 가기 전에 폐기능 검사 장비가 있는지, 당일 검사가 가능한지 미리 전화로 확인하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아요. 폐기능 검사는 의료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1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해요. 찌르거나 아픈 검사는 아니고요. 호스를 입에 물고 세게 부는 방식으로 진행돼요. 필요한 경우에는 기관지 유발 검사, 운동 유발 검사를 추가로 시행해요. 주로 장비가 구비된 대학병원에서 시행하며 가격은 4, 5만 원 내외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대학병원에 갈 필요는 없어요. 다른 질환과 다르게 외과적 수술이 필요하지 않고 진단과 치료 가이드라인이 명확하게 확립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집 근처 천식병원이 궁금하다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내가 사는 지역 검색하고 천식 클릭하면 끝! 쉽고 정확한 천식 정보, 숨숨정보통에서 확인하세요.